안녕하세요. 김제시 학교 개방 사업 부용초 관리 매니저 이명훈입니다. 옆에 선생님은
금산중고 관리 매니저 최광민입니다.
네, 오늘은 그 under clear를 배워볼 텐데요. Under clear는 포핸드 under clear와 백핸드 under clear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 동호인과 아무래도 그 선수 간의 그 가장 큰 차이점을 보면 under clear에서 많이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under clear가 짧아지지 않고 길게 코스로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를 가운데서 하시는데요. 포핸드 under clear를 할 때 대부분 동호인들은 라켓을 위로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숙여져서 공을 내 맘대로 컨트롤을 못하거나 손목을 쓰지 못해서 클리어가 짧게 돼서 공격을 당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으로는 손목을 쓰지 않고 팔로만 치는, 팔꿈치를 이용해서 힘으로만 치는, 그래서 공을 내가 원하는 코스로 보내지 못해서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거를 교정을 해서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이 네트 앞으로 낮게 오는 볼은 짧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보내려면 라켓을 먼저 가는 쪽으로 뻗어주셔야 됩니다. 자, 스텝은 똑같고요. 한번 뛰고 왼발, 오른발, 무릎이 낮춰지고 상체는 숙여주시면 안 되고 세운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원하는 코스로 직선, 크로스 해서 밀어주는 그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세를 최경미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포핸드 under clear 시작. 3회 하겠습니다. 하나. 일단 라켓을 최대한 앞으로 많이 뻗으시는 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포핸드 under clear를 하는데요. 그 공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최대한 그 엔드 라인 쪽으로 콕을 빠르고 길게 보내는 게 사실은 이 under clear에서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상대방이 공격하는 그 위치에 보내지 않기 위해서는 코스 상대방이 많이 움직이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핸드 under clear를 배워보겠습니다. 백핸드는 엄지손가락을 그립을 바꿔서 잡아야겠죠. 마찬가지로 준비 자세에서 라켓부터 콕 있는 곳으로 빨리 보내줍니다. 이쪽 백핸드 쪽은 왼발을 먼저 밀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대면서 스윙을 해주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 대부분 팔로 스윙을 하다 보니까 등이 네트 쪽을 봐서 몸으로 팔 전체로 휘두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하면 볼 컨트롤을 내 마음대로 할 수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상체는 그대로 놔두고 손목만 살짝 들어가서 손목으로 코스로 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강민 선생님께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나이스. 자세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자, 지금 라켓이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고 최대한 높게 위로 뻗어주시는데요. 왜냐하면 타점을 높은 곳에서 잡아서 상대방이 준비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될 수 있으면 타점을 높이 잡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포핸드하고 백핸드 언더 클리어를 배워봤는데요. 예, 이거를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방이 드롭을 공격 상황에서 갑자기 드롭을 놓거나, 예, 크로스 드롭이나 직선 드롭을 놓거나 할 때 빨리 발을 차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라켓을 최대한 위에서 공을 길게 보내는 건데요. 양쪽 포핸드와 백핸드 연속 동작을 3회에 걸쳐서 왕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정석대로 해주셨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한 가지 더 주의사항 말씀해드리면, 몸이 네트 쪽으로 많이 들어가면 나올 때 코트가 많이 멀어지기 때문에 다시 이동하는 스텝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 라켓을 최대한 뻗어주시고 스텝으로 이용해서 공을 쳐주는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포핸드 언더 클리어와 백핸드 언더 클리어를 배워봤는데요. 그동안 저희 그 배드민턴 동영상 찍으면서 다소 미흡하거나 저희 소홀한 부분이 있어도 좀 양해의 말씀 드리면서 하여튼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